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날씨가 만만치 않죠? 보니까 저는 오늘 유격훈련 4일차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은 아마 38도 정도 된 것 같아요. 38도에 자전거를 1시간 20분 탔다. 다른 사람들이 그랬죠. 야, 저는 미친놈 아니냐. 아, 미친 게 아니죠. 왜 타느냐고요? 더워 죽겠는데 땀 뻘뻘 흘리고 미래를 생각하면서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뚱땡이 되지 않기 위해서 이 38도를 뚫고 달리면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도 유격훈련 4일차를 마쳤습니다. 아주 개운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유격훈련을 마치면서 쫙 느낌이 딱 왔습니다. 어떤 느낌이 왔냐고요? 좀 어떻습니까? 스리랑카의 그 멋있는 영화배우 같은 자세 아닙니까? 뭐라고요? 날씨 때문이 같다고요? <laughs> 좀 좋은 뜻으로 받아주어요. 아니 실제 그 <clears throat> 스리랑카 영화를 한번 보라니까. 나 같은 이렇게 멋있게 생긴 영화 배우가 있다니까요. 왜 안 믿어? 난 거짓말하면 이렇게 손이 떨린다니까. <laughs> 스리랑카 영화에 그런 사람 없다고요? 새로 나왔지. 어제 새로 등장했지. 옛날 배우가 계속 있나? 아이 실제 맞다고. 여기 이 책상에 오늘도 이 새끼 또 겨울 나왔어요. 어이? 이 고무나무가 맞다고 얘기하잖아요. 왜 이렇게 못 믿어? 오늘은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합병증이 더 무서운 이런 당뇨병에 관한 이야기를 경고하려고 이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2017년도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30세 이상 당뇨병 발병률은 10.4%랍니다. 굉장히 무서운 수치입니다. 당뇨병은 당뇨병 자체의 위험보다 당뇨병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당뇨병보다는 당뇨로 인한 합병증이 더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혈당이 오래 지속될 경우에 혈관 손상으로 인한 무엇가 어떻게 손상되느냐, 하나는 혈관이 부식되는 겁니다. 수도 파이프가 오래되면 그냥 녹이 부서지듯이 그것과 또 하나는 굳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혈관 경화를 해서 다양한 만성 합병증이 발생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당뇨 합병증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뭐 일반적인 거 내용 뒤편에 또 찝찝한 그 팁이 있으니까 빨리 볼펜들 준비해. 볼펜. 자, 첫 번째로 심혈관 질환 및 중풍, 뇌졸중이 아주 잘 발생하는 거죠. 이것은 지방 성분이 혈관에 축적돼서 심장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지면 심장에 공급되는 혈액이 부족해서 무통성 협심증이 발생한다는 사실입니다.
통증이 없어요. 협심증이 생기면 가슴에 통증이 생겨야 되는데 통증이 생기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사실은 협심증이 발생한다는 것은 우리 몸에 있는 모세혈관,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모세혈관의 70%가 혈전으로 인해서 막혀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협심증이 있다는 것은 일단 모세혈관이 70%가 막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이것이 좀 더 진행이 되다 보면 그냥 심장마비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돌연사의 원인이 되는 것이 바로 이 협심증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질환입니다. 두 번째는 당뇨 환자의 사망 원인의 15%는 중풍으로 인해서 사망합니다. 이 뇌졸중, 중풍이 오는 이유는 혈액이 뭉쳐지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어혈, 혈전이라고 그래요. 이것이 바로 중풍을 일으키는 원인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당뇨병으로 인한 사망 원인의 15%로 그냥 죽어간다는 무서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금연, 혈당, 혈압, 혈중 콜레스테롤 관리를 하라라고 했는데 어떻게 관리하는지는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네들이 얘기하는 것은 약으로 관리, 약을 먹는다 할지라도 당뇨병은 계속적으로 합병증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성 뇌경색 환자의 경우는 혈당이 높아지면 신경 손상이 악화돼서 우리가 얘기하는 치매의 원인으로 작용되고 있어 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당뇨병성 신경병증입니다. 우리 몸의 신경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감각신경, 운동신경, 자율신경, 여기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선 감각신경병증은 발목, 양발목과 손목, 양손목에 장갑 낀 것처럼 뭔가가 좀 불편합니다. 답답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이 손목과 발목이 저리거나 따끔거리거나 찌르는 듯한 감각이거나 화끈거리는 증상 등 이상 감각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이한 것은 양측이 대칭적으로 발생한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특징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은 이 발가락, 손가락 끝에서부터 무릎까지 또 팔꿈치까지만 올라오지 그 위로는 더 올라오지 않는다는 게 또 특징이에요. 희한한 겁니다. 세상에 이런 일입니다. 예. 두 번째, 운동신경병증은 걷기가 힘듭니다. 다리 근력이 약화되거나 눈을 잘 움직이, 눈이 우리 눈동자가 왔다리 갔다리 상하 좌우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 눈을 움직이는 근육이 마비돼서 이게 뭐 사물이 이중으로 보이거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안과에서는 이걸 정맥혈관 폐쇄증이라고 해서 뭐 진단하지만 결국 이 당뇨병으로 인한 이 망막혈관에 이런 혈전이 누적돼서 나타나는 이러한 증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자율신경병증입니다. 당뇨병으로 인한 자율신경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소화불량, 기립성 저혈압, 발기부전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의사들이 그러죠. 뭐 비아그라를 처방해가지고 뭐 먹고 뭐 그랬는데 그거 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혈당을 조절해서 이러한 증상들을 극복하는 게 좋다. 근데 이것은 약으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약으로 안 되면 어떻게 하오? 라고 또 바로 젓갈 드시는 분이 있어요. 식이요법, 생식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생식을 통해서 맑은 혈액을 생산해서 혈액순환을 돌리고 혈전을 최소화하는 이런 대책밖에 없습니다. 자, 세 번째는 당뇨병성 망막병증, 시력을 잃는 거죠. 눈 망막에 장애가 생겨서 시력 감소가 발생하는 질환으로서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가 황반부, 이것은 망막의 중심에 있는 시력 중심부로서 대부분이 시세포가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시력이 혈전이 누적돼서 시력이 저하되는 현상이죠. 그래서 이걸 당뇨병성 망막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요 당뇨병성 망막병증에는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비증식성과 하나는 증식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증식성은 아직 신생혈관, 즉 혈관이 망가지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냥 뿌옇게 보였다 간헐적으로 뭐 뿌였다가 또 정상으로 돌아왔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별거 아닌 것으로 생각하는 이런 증상들입니다. 그리고 증식성인 경우는 당뇨병으로 인해서 망막에 어떤 혈전이 누적돼서 이것이 오래됐거나 조기에 치료하지 못해서 혈관 내피세포의 증식이 이런 아까 얘기했지만 부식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체나 망막 앞에 출혈이 생겨서 실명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당뇨병성 망막증으로 해서 실명이 초래되는 이러한 결과는 이 증식성 혈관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당뇨 진단을 받은 5년 경과한 1형 당뇨, 인슐린 주사를 맞는 사람들이나 처음 진단을 받은 2형 당뇨, 신장기능 저하로 인한 당뇨병 진단받은 사람들은 시력에 이상이 없다 할지라도 1, 2년에 한 번씩 꼭 시력 검사를 받는 게 좋겠다. 근데 시력 검사를 받는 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죠. 받아서 망가졌습니다 하면 뭐 할 거예요? 예방이 최선의 치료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당뇨병성 신장병증이에요. 콩팥이 망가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콩팥도 전부 다 뭐가 많아요? 모세혈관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몸의 모세혈관은 눈, 뇌, 그 다음에 이 심장, 췌장, 신장, 생식비뇨기계, 여기에 모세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모세혈관이 분포되어 있는 이곳에 이 혈전이 과다 누적돼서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당뇨병성 합병증이에요. 그 중에 하나인 당뇨병성 신장병증입니다. 말기 신부전증이나 신장 이식 환자 60%는 당뇨병으로 인한 신장병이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혈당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고혈당, 이것이 5년 이상 지속되면 신장 모세혈관의 내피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부식되고 썩고 이 볼트너트 오랫동안 안 쓰면 계속 누적되듯 이게 부식되듯이 이게 기능이 소실돼서 사구체 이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혈액 내에 떠다니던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오는 현상, 이것이 바로 단백뇨입니다. 그리고 신장 기능 저하 시에 노폐물, 이런 노폐물이나 또 수분들 이런 조절, 또 염분 조절, 염기 조절 등을 제대로 못해서 몸 안에 누적되는 요독증 이런 것들이 또 발생하는 이런 병이 발생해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을 초기에 치료하지 못하면 20에서 40%는 이러한 당뇨병성 신장병증으로 악화되고 이 중에 약 20%는 말기 신부전증으로 진행이 돼서, 말기 신부전증이라면 아주 쉽게 얘기해서 혈액투석이나 복막투석 또는 신장 이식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삶의 질이 떨어지는 이러한 증상들을 초래한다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당뇨병성 족부, 발이 썩는 겁니다. 당뇨병 환자 약 15%는 한 번 이상 발궤양이 생깁니다. 이 중에 1 내지 3%는 다리 일부, 즉 발목을 절단해야 됩니다. 한쪽 발목을 절단하면 그 절단한 환자는 2년 이내에 반대편 발목도 절단해야 되는 이런 불편함을 겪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방이 최선의 치료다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발에 신경병증이나 하지동맥 경화증이 있는 상태에서 발에 상처가 나면 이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래서 또 당뇨 환자는 이 손끝과 발끝에 이 감각이 무뎌져서 상처가 나도 잘 모릅니다. 그것이 그냥 악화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특별히 괴사가 없더라도 그냥 소금물을 타서, 따뜻한 물에 소금을 타서 매일 저녁 발을 담그는 이런 생활 습관을 가져야 족부 괴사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요 기타상, 요거 찝찝한 내용입니다. 일반 이런 내용이 아니고 요거보다 더 찝찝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이 당뇨병이 그냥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8년, 5년, 6년, 7년, 8년이 되면 이빨이 빠집니다. 자다가도 이빨이 빠지고, 국수 먹다가도 빠지고, 국 먹다가도 빠지고, 푸하고 웃어도 빠지고, 이쌍 이러면 욕하다가도 이빨 빠집니다. 이게 <laughs> 이빨 빠지면 얼마나 웃긴지 아세요? 말이 셉니다. 그래서 이건 웃긴 얘기지만 자다가 이빨 빠지고 국 먹다 빠지는 거, 이건 삶의 질이 저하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미리미리 예방하세요. 그리고 발가락이 오그라듭니다. 발가락이 오그라들어서 새벽에 발가락을 펴야 되는 거. 더 무서운 거는 밤에 잘 때 똥을 싼다는 겁니다. 당뇨병, 이 항문 괄약근이 힘이 없이 풀어져 가지고 밤에 자다 나도 모르게 똥을 비지비지비지 싸버립니다. 그냥 똥이 질 뻔해요. 또 밤에 자다가 그 똥 치워야 됩니다. 이거 불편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근육이 소실돼서 뼈 기능이 약화되고 골다공증이 되고 골절이 자꾸만 이루어지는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또 남자들에게 해당되는 거죠. 여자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남자들의 발기부전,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난번에 그 발기부전 뭐 좋은 거죠. 생식하다가 뭘 먹으라 했어요? 견과류 먹으라고 했어요. 그러면 별 문제가 없다고 딱 얘기했어요. 오늘부터 가서 사세요. 나가서 바로. 그 다음에 치매입니다. 치매. 신경이 부식되고 경화되기 때문에 중풍이 오거나 이 뇌졸중이 오죠. 그 다음에 이 치매가 옵니다. 건망증도 오고 또 귀도 잘 안 들려요. 그 다음에 시력도 손상돼요. 그래서 당뇨병은 합병증을 막아야 됩니다. 가장 좋은 거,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과 소금으로 먹어야 됩니다. 맵고 짜게. 그래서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새우젓 이런 음식을 짜게 먹을 때 신장 기능이 좋아지면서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그리고 발은 항상 소금을 담그는 이러한 생활 습관을 가질 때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하거나 치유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하지 않고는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을 먹는 게 가장 으뜸이고, 두 번째는 천일염과 죽염으로 만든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을 먹고 소금물에 발을 담궈라. 이게 바로 최고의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을 막는 방법이다라고 정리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오늘 스리랑카의 멋있는 영화배우 같은 남자가 당뇨병에 관한 합병증을 막아라, 이렇게 막아라 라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화이팅!